왔어. 홍삼 젤리. 어, 요거 몸에 좋고, 어, 이게 먹을 잡수면 어떻게 좋, 어디가 좋냐? 만 두 놈 있어 오늘. <laughs> 나쁜 놈이야 이놈. 그래 내가 아까 배신자 불렀어. 하여튼 그나저나 대상포진 걸려가지고 지가 걸려놓고 왜 놈이 왜? 그지? 응. 어. 그런데 일본까지 데리고 갔더니 홀딱 그만 주냐? 그것도 팁 잔뜩 사가지고 줬더니 나눠줬더니 지랄하고. 그래도 어떻게요? 네, 뭐 지 마음에 안 들으면 가는 거지. 뭐 딴 놈 또 와요 내일. 네, 딴 분이 또 와. 음, 잘하는 사람 와 이제. 걔보다 더 잘하는 사람 불렀어 내가. 어 진짜로. 어, 병금도 오고 막 별거 다 해 막. 어, 하여튼 여자 남자 또 두 명이 더 와 이제. 예, 근데 누가 먼저 올라가 몰라. <laughs> 하여튼 뭐, 뭐 벌써 팔라가려고? 네, 이게 봐요. 이렇게 담아가지고 요즘 옛날에 엿 이렇게 담아가지고 엿, 엿, 엿 진짜 먹으면 이빨 다 부러져. 이게 이 젤리 잡숴봐. 몸에 좋잖여. 두 개 오천 원. 응, 두 개 오천 원. 두 가게 오천 원에 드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어? 엿 줘? 엿도 있어. 엿도 있어. 어, 한 놈은 엿 잘라가고 하나는 그걸로 가. 알았지? 예, 요거 저 홍삼 네가 가자, 네가. 어, 세 명 올라가. 어, 자, 병강세, 너는 가운데. 아, 병강세라고 하면 안 돼. 너 이름이 뭐지? 아, 점칠이. 예, 점칠이. 자, 올라가 봐. 어, 엿, 엿, 엿 분들, 엿 먹을 분들은, 예, 엿 먹고, 젤리 드신 분들 젤리 드시고. 자, 음악고. 가자. 몸에 좋은 젤리도 있어. 좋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여러분은 좋은 친구야. 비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올라가 올라가. 저기 달려 저기 달려. 여섯 반을 나눠가고 가야지. 너 혼자만 팔래? 자.
<laughs> 보시고 어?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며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자매가 좋고 돈보다 자매가 좋아. 자매 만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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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자식보다 자매가 좋고 돈보다 자매가 좋아. 자매 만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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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 좋다! 차렷 경계. 아이고, 어, 그, 근데 그만 팔어. 놈들이 보면 장사꾼인 줄 안다. <laughs> 그래도 품바하면 그래도 요즘은 예술가 소리 들어요. 내가 이제 요번 겨울에 예, 십이월 달에 예, 지금 어, 비콘서트 준비하고 있는데 요번에 저 어, 오월 팔일 날 어, 구십삼 대 우리나라 최연장 누구시요? 우리 송해 선생님 비콘서트 김해 공연에 또 제가 초청돼가지고 김천이구나, 김천. 김천 공연에 거지로서 처음으로 나가서 응, 초청이 됐어. 요즘 잘 나가는 애들 하나도 안 부르고 나만 부르더라. 아 진짜로. 어, 아 거짓말 유튜브 쳐봐요. 양재기 하면 송해 선생님 빅콘서트 하면 거기에 불효자는 놈입니다. 어, 원래는 제 노래 사부곡 부르려고 했는데 사부곡을 갖다가 지라고 그 아코디언에 맞춰가지고 치래, 허래요. 그래서 딱 준비하고 있는데 그날 아코디언 선생님이 연습해 놓고서는 지랄하고 저 상당해가지고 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그래가지고 못 오셔가지고 그걸 못했네. 사부곡을. 그 다음에 이제 불이 나는 옵니다 하나 올려드렸는데 참 사람이 살면서 말이요, 부모한테 잘해야 되겠더라고. 가신 다음에 꼭 상다리 부러지겠죠. 제사상 차려놓고 거기서 어머니 아버지 울으면 뭘 것이요. 그 양반이 와서 드실 거요. 살아생전에 용돈 만 원짜리도 필요한 것이고, 예, 그래도 모든 음식도 맛있는 음식 뭐 비싼 거가 필요한 것이요. 그죠? 콩나물국 하나라도 같이 먹는 게 또 얼마나 정감인가. 그렇게 서로 도와가면서 사는 거. 그렇게 불이 나는 옵니다. 그거 부르니까 좋더라고. 제가 그거 하나 올려드릴까? 예. 그죠? 그러면 지, 지, 디스코로 자, 디스코. 원래 저 슬로우로 하면 울어. 뭐 드릴까? 응? 티비요? 아이고 역시. 어, 아니 어디서 오셨어요? 응? 대전? 어쩐지 대전까지 서 있어. <laughs> 아, 그, 역시 눈썹도 딱 호랭이 눈썹에다가. 와, 인물은 인물이시여. 고마워요. 대전 무슨 동에서 오셨어요? 대전, 대전 어디서 오셨대요? 대전에서 왔어? 아유, 대전. 나도 대전 살다 왔거든. 콜라테? 아, 그럼 사모님 기대기를 빨아드릴까? 콧구멍을 쑤셔드릴까? 이거? 하여튼 손가락만 잡으면 참 다 이렇게 돌려. 요거 하나에 그냥 가는겨. 그죠? 요것만 잡아도 돌려도 같아. 하여튼 끈이 좋아. 그래. 하여튼 좋아요. 제가 안 간 데 없어요. 중앙시장, 뭐 은행동, 뭐 어, 어렸을 때는 가을에서 내가 살았잖아요. 가오동.
거기에 중앙 카바레.
아, 중앙 카바레. 어쩐지 딱 보니까 이게, 이게 다리 하나가 들는 게 이게 예사롭지가 않아. 아이고, 야, 어. 아니, 나 이게 뭔가 했더니 똥 쌌네, 누가. 하여튼, 그래, 그러면 중앙 카바레식으로, 야, 카바레식으로 한번 할까? 어? 하지 마? 어, 하지 마. 그러면 브리자노입니다. 디스코로 한번 올려드리고, 바로 북난타 공연 한번 올려드릴게. 혹시 깜빡 잊어버리고 안 드신 분들 하나씩 드셔요. 아주 기가 막히게 홍삼 젤리. 이, 요즘 저, 어, 금산에서 갖고 온 거예요, 이거. 어, 지가 직접 만들어가지고 갖고 쓴 게 면역력이 좋아요, 면역력이. 엿, 엿 팔았더니 달아가지고 다 내두고, 저, 저 오늘 같은 날, 이 습기가 있으면 다 누글러 버리죠. 먹기가 힘들어. 그래서 젤리 포장해가지고 예쁘게 갖고 와서, 어, 이왕이면 다음주 바로 건강한 음식을 드시라고, 어, 올려드리는 거예요. 어? 자, 하여튼 요즘 봐봐요. 병도 많잖요. 뇌졸중에, 뇌출혈에, 어, 심근경색, 그죠? 피가 안 통해서 그래요. 그리고 요즘 뭐가 유행이냐면 대상포진. 피곤하면 무조건 걸립니다. 면역성이 없으면 무조건 걸려. 걸리면 어떻게 하냐? 아파. 어디가 아파 그냥. 예? 걸린 데마다. 그러면 뇌로 걸렸다는 그냥 갑니다. 큰일 나. 그러니까 이왕이면, 예. 아이고 띵호와, 어. 비단이 장수 띵호와, 아 이거 왕소박이구나. 자, 하여튼 예, 띵호와 중국집에 야, 진짜 짬뽕 아주 기가 막혀. 솜씨가 아주 기가 막혀. 아유, 이따 먹으러, 아, 내일 먹으러 갈게. 예, 오늘 끝났다. 자, 음악 큐 차려 켜. 예. 어머니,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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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오래 건강하게 사시옵소서. 이 못난 자식 열심히 열심히 돈 벌어서 아버지 어머니 호강 한번 시켜드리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가시면 안 돼요. 들러가도 뛰어가도 못 오신 어머니 원통에 둘러보고 땅이 지며 동고개로 가시 모두 어머니여 필초한 이 자식이 생전에 지은 죄를 엎드려 빕니다. 자식을 위해 진자리 마른 자리 다 갈아드리시고 밭에 나가 허리 한번 못 펴시고 고생하신 어머니, 어머니 이제는 편히 쉬시옵소서. 어머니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옵소서. 아이고 이 못난 자식 열심히 열심히 살겠습니다. 손발이 어디도록 피땀을 흘리시며 몸이 이 자식의 금이 한양 바라시고 고생하신 어머니여, 드디어 이 세상을 눈물로 가셨나요? 그리운 어머니. 아버지! <laughs> 아이고, 어? 어? 부초? 북 치라고? 뭐 칠라고 그래 이제. 야, 이거 저기 소리 좀 잘 좀 맞춰봐. 찡찡 소리 나잖아. 그 깊다고 해서 잘 안 들린단 말이요. 예, 너무 많이 올렸는가 보다. 예, 그렇지. 예, 에코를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가수는. 예, 그래도 지가 어, 뭐 기분 좋은 날이란 노래도 있어요. 어, 그리고 사부곡이란 노래도 있고. 기분 좋은 날은 김정호 작곡가 천년지기 꽃 없는 남자. 어? 해봐. 기분 좋은 날? 그거 하고 그러면 북칠까? 아니, 엄마 아버지 노래 했으니까 그 사부곡 한번 해드릴까? 아, 사부곡. 아, 생각할사 아버지 뭐 노래고. 그거 말고 기분 좋은 날? 어, 기분 좋은 날 방치 올려. 응. 버려. 너 뒤에서 북쳐 그러고 여기에 맞춰서 알았지? 예. 자, 요번에 이제 이 노래에 맞춰서 북 한번 올려드립니다. 어. 일어나서 있어 인마. 딱 하고도 큐 하고 너 나오고 빨리 북 치야지. 그거 앉아가지고 의자 저기도 던져버려 이 새끼. 진짜로 던지면 안 돼, 인마. 내 거요. 아야, 뒤로 빼놔. 넘어지면 자빠져. 큰일 나. 예, 그렇지. 자, 준비했어. 자, 하여튼 여기 오신 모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라고, 우리 기분 좋은 날 되시라고 여기 있는 양재기가 올려드립니다. 기분 좋은 날 되세요. 제가 지금 차트 트로트 차트 육십팔 위로 올라갔습니다. 아, 진짜로. 응. 야, 태진에 몇 번에 들어있냐? 태진. 태진 노래방 구이구사삼. 기분 좋은 날. 사부곡은 금영 노래방에 들어가 있습니다. 응? 팔구삼공칠. 응, 그건 금영 노래방. 근데 엘프에, 카바라 엘프에 다 있어. 어, 카바라 엘프에는 저기 다 있어. 엘프에. 엘프 뭐 칠공칠 뭐 다 있어. 엘프. 어, 거기에는 제 노래 다 들어있습니다. 지금 일본에서도 그 노래 틀고 난리 났어 지금. 자, 기분 좋은 날 되시라고 우리 보령시 대천해수욕장 오신 분들 환영하면서 기분 좋은 날 되세요. 임정열이가 울 것 같아. 우리 함께 신나게 놀아보세. 이리들 오세요. 그냥 가지 말아요. 뭐 이리 걱정이 많으신가요? 오늘처럼 좋은 날 모두 시름 버리고 우리 함께 신나게 놀아보세.
아리아리 아리랑 스리스리 스리랑 아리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뒤로 돌아. 얼씨구 절씨구 좋기는 지와자자자 좋기는 오늘은 너무 기분 좋은 날 우리 함께 신나게 놀아보세. 자자 아이씨고 우리 함께 신나게 놀아보세. 이리 불러세요. 긴장하지 말아요. 뭐 이리 걱정이 많으신가요? 오늘처럼 좋은 날 모두 시름 버리고 우리 함께 신나게 놀아보세. 아야래 아리아리아리랑 스리스리 스리랑 아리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리요. 얼씨구 절씨구 좋기는 시와자자자자 좋기는 오늘은 너무 기분 좋은 날 우리 함께 신나게 놀아보세. 아리아리아리랑 스리스리 스리랑 아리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얼씨구 절씨구 좋기는 시와자자자자 좋기는 오늘은 너무 기분 좋은 날 우리 함께 신나게 놀아보세. 우리 함께 신나게 놀아보세. 아싸! 야, 잘한다. 어허, 어째? 어, 놀만해요. 고마워요. 감사. 아이고, 매너 좋네. 고마워. 어? 아이, 내 얼굴은 별로 밑에 쪽에는 잘 돌리네. <laughs> 어? 아니 누나 말고 여기 가만히 앉아있어. 뒤로 돌지 말고. 알았지? <laughs> 자, 그러면 야, 너하고 나하고 같이 한번 하자. 같이. 예, 저 갖고 와봐. 예, 여기다 놔. 너 좀만 저쪽으로 가. 예? 예, 여기다 딱 놓고, 어, 양재기 오고, 어, 제장에 대명중학교 후배하고 내가 한번 신나게 한번 올릴게. 어, 여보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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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다 갖다 놔. 아, 이거 이렇게 좀 내려놓고. 그렇지. 요것도 좀 다 맞춰주고. 어, 된다, 된다. 내가 할게. 어, 참. 이거 헐랑게 요즘 여장사들 이거 한번 해먹으려면 힘들어. 이거. 왜 이렇게 그냥 마이크다 대고 노래해야지. 또 우리는 또요, 립싱크 하면요 걸려요. 립싱크는 내 몇 명 있어. 어. 근데 잘 보면 립싱크인지 아닌지 다 알아. 근데 저는요 절대 립싱크 안 해. 어. 죽어나 사나 라이브요. 어? 아, 이게 안 되니까, 얼굴이 안 되니까. 어. 그럼 뭐 저는 되나? <laughs> 반말하고 있어 지금.
야, 이게 되냐 이게 되냐 무슨 이거라도 통과를 해야지.
아이, 아이고 지금.
이거 안 되니까 이거로 해야지.
아이, 바다 나가봐라 누가 나 걸리나. 아이고 참말로. <laughs> 괜히 앉아있다가 딱 앉은 아가씨 커피 한 잔. 에이씨 간다. <laughs> 내가 몇 번 봤거든. 자, 하여튼 하여간 그냥 앉아있다 뒷모습만 보고 괜히 잘못하면 골치 아프고. 그지? 그렇게 돼요. 자, 한번 신나게. 괜찮아. 뭐 못생겨서 뭐 어때요? 어? 뭐 사람이요 잘생겨도요. 그런데 잘생겨도 뭐 잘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뭐 잘생기면 질려요. 우리 뭐 봐봐. 그게 그거요. 봐봐. 이뻐 봐요. 아무리 봐. 이게 다 벗겨도 그게 그거요. 그게 하여튼 뭐 그냥 귀엽고 사랑스럽고 마음이 이쁘어야 돼. 마음이. 그죠? 자, 나무꾼. 그 다음에 항구의 남자. 어, 저것 좀 잘 좀 맞춰놔. 어, 딱 항구의 남자 나무꾼 속도도 백육십으로. 어, 일본 가서 이거 히트 쳤다. 어?
저 언니들이 안 되면 내가 댄스 해줄게.
어? 말하지 마. 뭐하다고?
저 언니들이 댄스가 안 되면 얘가 해준대.
한번 해준다고? 북을? 북? 잘 쳐? 뭐? 댄스! 그래야 그래 일로 와. 저기 댄스. 혼자 해. 뒤로 돌아. 그런데 앞에 봐. 저쪽 봐. 우리 쳐다보지 마. 노래 가사 까먹게 생겼어. 얼굴. 아이, 어, 앞에 봐. 뒤로 돌아. 그 궁뎅이만 빼주지 말고 다 퍼져가지고. 자, <laughs> 앞에 봐. 앞에가 조금 낫네 그래도. 앞에 볼래야지. 뒤로. 아이, 아이, 야 지금.
보면 안 돼. 앞에 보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래. 아, 어디가 펴? 참, 그, 그래, 네 맘대로요. 근데 똥방대기를 거기다 대고 갖다 흔들어대면 되겠어? 그죠? 아, 그러면 가끔 한 번씩 흔들어, 가끔 한번 돌아이. 가끔, 아니, 가끔 안 도는 게 낫겠다. 얼굴 보면. 자, 그냥 출출한 것만 보세요. 자, 한번 갑니다. <laughs> 폼이 나온다. 뭐 도움이 얻어왔어? <laughs> 자, 하여튼 한번 신나게 가는겨. 자, 음악 큐! 나는 그냥 당신의 사랑에 마법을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 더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누고 인생이란 나누고 희망이란 믿음의 마음으로 멋있게 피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 여러분의 사랑에 마법들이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 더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하지마, 하지마. 그만. 아, 어제 도움이야 보니까. <laughs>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해 나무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돌려! 좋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일어나 한 잔술 청춘을 감고 두 잔 술에 하늘을 감아 웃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이 웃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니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일어나 한 잔술 파도를 감고 두 잔 술에 하늘을 감아 웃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 웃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니 항구의 남자니 바다가 고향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하다다하네. 항구의 남자.